입니다. 김현수와 라모스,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 육경수, 3루수 황재균, 유격수 심우준의 내야. 그렇습니다. 시범 경기 두 경기에 등판을 한 고영표 선수입니다.
또 2번 이천웅 선수를 병살로 잡으면서 좀 안정이.
포수 유강남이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1루수 라모스 9경기 지난 시즌 선발 등판에서 7승 4패 3. 초구 타격 3루수 천진 홈에 먼저 그리고 1루까지 1루까지 1루에서 오 일단 아웃 판정이 됐고요. 자 하면서 라모스가 이제 송구를 받기 위해서 좀 주자 쪽으로 이제 움직이는 상황이 생겼어요. 네.
네, 송구가 좀 안쪽으로 됐죠.
예.
네.
아우 예.
ktWiz 측에서 이제 지금 비디오판
머리를 좀 붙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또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부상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아 그럼요.
네.
네. 다치면 안 됩니다. 2-2. 몸에 맞았습니다.
좀 타석에 임했었거든요.
예. 자, 바깥쪽 빠지면서 볼넷입니다. 투의 볼 카운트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높거든요.
예.
네.
바깥쪽 삼진아웃입니다. 밀어냅니다. 왼쪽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깊숙한 타구로 흐르면서 주자들이 들어옵니다. 주자 한 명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천웅의 1타점 2루타. 오늘 경기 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고요. 선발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후반기였습니다. 전유수 선수가 이제 되잖아요. 정주현 끌어당겼습니다. 유격수 잡아놓고 1루 길게 1루에서 1루에서 공이 빠집니다. 엄청 뛰었습니다만 지금 잡을 수 없었고요. 유격수 실책으로 출루를 하는 정주현입니다. 하고 조현우가 올라왔습니다. 어제 경기 예.
네.
끌어당겼습니다. 1, 2간 열었습니다. 2루 밟고 3루까지 뜁니다. 정주현 3루까지. 주자가 뜁니다. 2루까지. 자,
물론 이제 김현수 선수지만 네.
예.
그래도 조현우 선수가 왼손 타자한테 강점이 많잖아요. 승부 재밌네요.
3볼 1 스트라이크. 골라내면서 밀어내기 볼넷. 결국 3루 주자 정주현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LG 트윈스가 7회 추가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때렸습니다. 3루수 잡아도 놓쳤어요. 공을 잃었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LG가 또 한 점을 보탭니다. 점수 3대 0이 됩니다. 아, 지금 타구에 곧바로 손목에 맞았어요.
네네.
지금 뼈 부분에 맞아서 굉장히 통증이 있을 겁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용의 내야 안타 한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점수 3대 0이 됐고요.
였고요. 초구 바깥쪽 슬라이더를 이제 채은성 선수가 스윙을 하는데
백끝에 걸렸습니다. 유격수, 좌익수, 중견수 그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7회 선두 타자가 안타를 치고 나갑니다. 1-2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되는 도중에 봤을 때는 당연히 바운드가 된 것처럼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네.
자, 이제 이것을 어떻게 판독을 할 것인지.
네.
판독이 끝난 것 같은데요.
맞죠.
네.
최고의 팀 배팅은 안타죠.
안타죠.
네.
배트가 부러졌습니다. 유격수 잡아놓고 2루 먼저. 낮은 공 2루 갑니다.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도루 성공 배정대 3-2 풀 카운트입니다. 낮은 코스 골라내면서 볼넷 불렸습니다. 어제 팀의 두 번째 투수로 올라서 카운트 바깥쪽 빠지면서 결국 밀어내기 볼넷. KT도 7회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 점수는 3대1. 이제 2점 차.
그 경기의 승부처 같은 상황입니다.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7회 이 승부는 다시 원 맞고 굴절되면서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점수는 3대3. 알몬테의 동점 적시타 고 때렸습니다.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강백호가 이 경기에 판을 뒤집습니다. 3루 주자 득점, 점수 4대3.
나오면서 4득점을 할 수 있었죠.
예. 골라 나갑니다. 선두타자 오지환이 볼을 냈고 당시에 1이닝 무실점 9개의 공을 던져 투볼 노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지나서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오지환이 2루 받고 3루까지 좋았습니다.
네.
들어 올렸습니다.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우익수 조용호가 따라갑니다.
조금 짧죠?
우익수 잡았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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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확실히 공은 먼저 왔는데요.
예. 아하, 네.
네, 뭐
아울드 3.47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고요. 바깥쪽 빠집니다.
베이스 러닝으로 득점을 했죠.
주자가 뜁니다. 1루로 갑니다. 2루에서 2루에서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네.
끌어당깁니다. 유격수 백핸드 캐치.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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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예.
근데 선수들은 그 헤드포 슬라이딩이 늦다는 걸 알면서도 희한하게 그 상황이 되면 꼭 슬라이딩을 하더라고요.
그지 최지선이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지난 시즌 37 낮은 공을 퍼 올렸습니다. 3루수 잡아놓고 1루 선택, 1루에서 아웃입니다. 밀어친 타구 3루간을 열었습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ktWiz가 또 한 점을 도망갑니다. 점수 5대3, 이제 2점. 주자 뜁니다. 2루에 던지지 못했습니다.
사실 지금은.
이 되기 때문에.
예. 때렸습니다. 투수마고 굴절됐어요. 유격수가 잡아서 1루, 1루에서 1루에서 세이브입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득점, 또 한 점을 보태는 ktWiz. 점수는 6대3, 이제 공이 빠졌어요. 그 사이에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KT가 또 한 점을 추가합니다. 때렸습니다. 높게 떠올랐습니다. 2루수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2루수 신본기가 잡아내면서 3아웃. 경기 종료 7대3. ktWiz가 어제 패배를 서력하면서 승리를 거둡니다.